1991년에 드디어 뭐냐면, 이건 그렇게 두껍지는 않은 책이에요. Sumerian and Japanese라고. 이 책도 제가 이 미국에서 구입해 가지고서 거기다가 한글로는 번역하지 못했지만 거기다 일본말을 거기다 이렇게 기입을 해 넣었어요. 그러니까 여기 안에 연구소 안에서 일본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아마 저보다 더 많이 정확하게 그 여러 영어 발음 부호에다가 일본말을 이렇게 기입해 넣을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예, Sumerian and Japanese. 그러면 이제 Sumerian and Japanese는 뭐가 또 문제냐 하면, 예, 뭐가 문제냐 하면 이거는 뭐냐, 언어 교착 언어로서 언어 특색도 같습니다. 예, 두 번째는 뭐냐 하면은 문법 구조도 같습니다. 슈메르하고. 예, 그 다음에 같은 말도 많습니다. 근데 이 책에서 그 요시와라라고 하는 이 사람도 지적하고 있는 바와 같이, 예, 수사는 하나도 일본어하고 맞는 게 없다. 이렇게 나와. 수사는 하나도 일본어하고 맞는 게 자기로서는 찾을 수 없다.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니까 아무리 같은 말이 많아도 수사가 하나 둘 세는 거 있잖아요. 이게 같지 않으면은 두 말이 같다고 단언할 수가 없어요. 뭐 발음이 유사한 건 얼마든지 찾아낼 수가 있지만, 하여튼 제가 알기로는 Sumerian and 뭐, 하여튼 모르겠어요. Sumerian and German, Sumerian and English, Sumerian and French, 과문이긴 하지만 책이 아마 나와 있을지도 모르겠는데, 하여튼 제가 그 구글 뭐 이런 데 들어가서 찾은 바로는 하여튼 우리 동양 언어가 지금으로 봐서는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슈메르 언어하고 유사한 점이 많고, 그 다음에 특히 일본 말은 가장 많아요. 그렇다고 해서 지금 우리 지구상에서 가장 그 언어의 기원을 모르는 두 언어가 있지 않습니까? 그게 바로 한국 언어하고 일본 언어예요. 한국어하고 일본. 예. 근데 그 이화여대에 계시는 이남덕 선생이 한국의 어원 연구 해가지고 4권으로 나와 있습니다. 예. 그 이남덕 교수는 바로 그 우리말하고 일본말이 모두가 퉁구스어 계통이라는 거죠. 예, 퉁구스어 계통이고, 예, 즉 우리 한반도에서 일본말이 건너간 것은 약 한 6,000년 전으로 보고 있어요. 그렇다. 예, 그렇다면 결국은 그 일본어가 만약에 한국에서 건너간 반격 언어라면 결국 뭐 죽도록 Sumerian and Japanese 해놓아 봤자 결국은 그것은 그 한국어의 하나의 격가지에 불과하니까, 예, 그것도 뭐냐면 아무리 그 일본어하고 슈메리아하고 해놔도 그건 결국은 Sumerian Korean을 하는 연구하는데 하나의 디딤돌 역할밖에 할 수 없다 하는 거예요. 근데